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녹화는 지금 시간 자 오월 오일 어린이날 황금 연휴 기간이죠. 자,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자, 오늘도요 이 어린이날 공휴일을 맞아서 단기급등 종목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위쪽부터 보시면요, 이 솔레이어, 수이, 아크, 버추얼, 이오스, 네오, 헌트 등등 어, 전부 다 큰 수익 중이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들의 수익률은요, 정보방에 입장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가고 있는 이러한 실시간 수익률인 겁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 가능한데요. 자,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솔라나 가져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 잘 담아두시면요, 남들처럼 쉬시면서 급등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길 수 있으니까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요 일봉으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타점 잡아드린 이후에 이 단기 급등이 나던 종목들과 같이 올해 초 고점을 기준으로 긴 하락세가 쭉 이어져온 모습인데요. 자, 그러면서 이 사월 초 지지를 받던 매물대까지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곧바로 활발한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면서 하락 추세선 그리고 이탈했던 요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자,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자, 빨간색 오일선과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완벽하게 출현을 해주었고, 자, 오늘날까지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이 빨간색 오일선과 노란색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이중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현재 이 중단기적인 상승세가 매우 강력하다 또는 뭐 견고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난주에는요, 이 연이은 음봉 캔들이 지속적으로 출현을 하면서 일시적으로 눌림이 나오긴 했지만 정확하게 주황색 이십일 이평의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상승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 주황색 이십일선과 노란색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추세 전환이 완벽하게 이루어졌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어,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자, 위쪽에 파란색이죠. 이 이백일 장기 이평, 자, 여기가 이 위쪽 매물대인 요 이십칠만 원 부근이랑 굉장히 조금 중첩이 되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요 구간까지는 어, 상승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그거 아시죠? 이 솔라나가 시가총액이 무려 백십조 원이 넘는 초대형 메이저 알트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메이저 알트코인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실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건요, 이 대형 고래와 기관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유동성 확보가 잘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이십칠만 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순간요, 이백일선 저항을 돌파하는 순간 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삼십삼만 육천 원대까지의 폭발적인 수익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기회, 매수 찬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잡아드렸던 이 솔라나의 추후 매도법 그리고 실시간 대응법 있죠. 실시간 대응법. 자, 이런 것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잡아드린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제발 절대로 지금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어, 제가 직접 실시간 라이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지금 보고 계신 이런 수익들 있죠. 자, 이런 수익들과 함께 솔라나의 추가 급등 수익까지 어, 전부 다 꾸준하고 안전하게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솔라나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